행복밥집 조유식입니다. 네, 오늘 저희 밥집 텃밭 원래 고추밭입니다. 오늘 호박이 고추밭을 장악해가지고 호박이 지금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더 많은 호박들을 따기 위해 또 호박이 열리도록 하기 위해서 이 고추대를 뽑아주고 있습니다. 이 고추대가 호박인데 자리를 양보해줘야 더 많은 호박들이 이 텃밭에 열릴 것 같아서 이렇게 뽑아주고 있습니다. 고추 엄청 많이 열렸습니다. 완전 주렁주렁입니다. 이제 두면은 가을에도 일부 고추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만은 호박 수확을 위하여 이렇게 고추가 양보를 하고 있습니다. 많이 열렸죠? 빨간 고추, 파란 고추, 주렁주렁 엄청 많이 열렸습니다. 농사 짓는 기분이 재미가 솔솔 납니다. 이제 한 달 좀 기다리면 이 고추밭이 호박밭으로 변해서 많은 호박들이 열릴 것입니다. 누렁이 호박 되기 전에 애호박을 따서 나물로 볶아서 어르신들이 대접하고, 또 누렁 호박이 열렸을 적에는 또 죽으로 끓여서 대접하기도 합니다. 황금빛 누른 호박과 초록빛 애호박들이 주렁주렁 열려있어요. 저게 다시 여러분들에게 소개 한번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이게 농사도 정성이라고, 어떻게 정성을 들이냐에 따라서 열매로 보답하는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더 알찬 모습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